보좌의 축복 누리는 393 기도 기도함으로 오늘 아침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그리스도 언약 잡고 복음 누리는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신 나의 참 제사장이요, 나를 사단의 손에서 건지신 나의 참된 왕이요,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나의 참 선지자이심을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내 인생 모든 문제의 답이시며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지금 이 시간 기도하는 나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나의 삶 속에 성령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성부 하나님, 그 구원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성자 그리스도 예수님, 말씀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으로 충만하게 하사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기도를 통하여 보좌의 축복 9가지가 나에게 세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 237 살릴 빛이 내게 충만히 임하여 하나님의 형상과 생기가 회복되어 원래 주셨던 에덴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나와 교회와 현장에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보좌의 축복이 실현되어 삼시대 살리는 축복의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늘 생명력이 넘치는 강단 말씀이 선포되게 하셔서 목회자와 함께 교회를 살리게 하옵소서. 그 선포된 말씀을 붙잡은 중직자를 통해 교회와 현장과 산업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렘넌트가 일어나 전 세계를 살리고 미래를 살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언약 잡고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최고의 축복을 부어주시고 축복을 볼 수 있는 영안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자녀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시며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46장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246장입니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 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그 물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살겠네.
아멘. 네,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히브리서 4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4장 1절에서 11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아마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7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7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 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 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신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살아가게 되는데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 이것이 바로 천국의 삶이라 말할 수 있고 잔치의 삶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베풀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것이기 때문에 누리면 되고 선택하면 되고 결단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다 해결을 하셨을 뿐만 아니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임마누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이 언약을 고백할 때 우리는 최고의 은혜를 누리고 이 천국의 삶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히브리서 4장 말씀 통해서 은혜를 받겠는데요. 4장을 시작하면서 1절에 그러므로라고 시작을 하죠. 이 말은 뭐냐면 3장이 전제가 된다는 얘기죠. 3장 말씀이 전제 조건이 돼서 이제 4장 말씀을 하는데 지금 유대교와 율법으로 돌아가겠다는 그런 유혹을 받는 유대인들이 결국 어디로 돌아간다는 것입니까? 모세의 율법적인 삶으로 돌아가겠다고 하는 그런 것이죠. 근데 어제 본 우리가 3장 말씀의 핵심은 결국 뭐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 모세가 이끄는 그 40년 광야길에서 불신앙한 것들이 너희들 아니냐는 거죠. 거기서 불신앙하면서 심판을 당했는데 그 길을 또 가려고 하느냐는 거예요. 오히려 모세보다 더 뛰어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라 라고 하는 것이 3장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불신앙하고 심판받고 하나님 앞에 벌을 받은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들도 뭐를 두려워했느냐, 뭐를 두려워해야 되느냐 하는 것이 바로 오늘 1절 말씀이죠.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두려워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안식에 들어가지 못할 것. 다시 말하면 구원받지 못할 거라는 거죠.
천국에 들어가는 것, 구원받는 것이 바로 그 안식에 들어갈 약속인데, 그런 천국의 약속이 있을지라도 거기에 불신앙으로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어야 된다. 구원 못 받는 자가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떤 사람이 구원받지 못하느냐? 2절 말씀 보니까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라고 말씀하시죠. 복음을 누구나 듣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도 알고 우리에게 다 들어왔는데 이것을 나의 믿음과 결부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과. 자, 그래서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고 이 히브리서 저자가 우리에게 하려고 하는 말씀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나의 복음을 믿음과 결부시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복음이 뭡니까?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사람으로 회복시켜 주셨다. 죄 사해 주셨다. 라고 하는 내용이 바로 복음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 내용을 우리의 믿음으로 연결시키는 거죠. 이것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원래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인간을 책임지시고 에덴 동산을 창설하고 그 안에 두셨던 것처럼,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늘 동행하며 우리의 삶의 기준을 딱 잡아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지금도 나의 삶을 이렇게 인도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믿는 거예요. 진짜 나를 지켜주고 나를 축복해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다. 이거를 절대로 믿는 것이죠. 이게 실제로 우리 삶 가운데 믿음과 결부돼서 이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들은 구원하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이 하나님이 나를 진짜 지킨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면서도 실제로 우리의 마음과 심정으로는 돈이나 여러 가지 세상적인 것들이 내 인생을 지켜줄 것처럼 생각을 하죠. 그런데 우리가 정말 냉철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요, 우리 인생은 돈으로 사는 것 아니고 돈이 지켜주지 않는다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돈이 지켜주는 것처럼 보이죠? 그렇다고 돈 없으면 어떻게 사냐? 그리고 돈이 많으면 다 아무 일도 상관없는 것처럼. 그렇지만 여러분 그 돈은 있잖아요. 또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이기도 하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돈이 많으면 걱정 없이 내 인생을 사는 것 같지만 그 돈이 나를 넘어뜨리는 거죠. 사실상 핵심은 돈이 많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이 많으면 좋고 없어도 상관이 없다는 것처럼 돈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능력이 있으면 돈을 내 마음대로 버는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아요. 예를 하나 들자면 내가 예를 들어서 능력이 있어서 한 달에 10,000불을 벌던 사람이 어떤 직장에서 스카우트 제의를 당해서 한 달에 10만 불 주는 직장으로 옮기게 됐다고 해봐요. 한 달에 10만 불이면 살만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그런 10만 불 버는 직장에 딱 간다 그래서 내가 야, 나의 능력이 있어서 내가 10만 불을 벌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만약 그게 내 능력으로 내가 원하는 만큼 버는 거라고 한다면 왜 10만 불만 법니까? 500만 불 벌 수도 있고 1000만 불을 벌 수도 있고 그런 것인데 그렇지 않죠. 사실은 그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회 안에서 선택하는 것이고, 그랬던 사람이 갑자기 줄어들기도 하고 retire 하면 더 못 벌기도 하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내 삶을 지켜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그것이 진짜 천국의 삶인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제7일에 대한 얘기를 해요. 4절 보니까 제7일에 관하여서는 하나님은 제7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하나님이 제7일, 그 안식일이죠. 그 제7일 안식일 교회에 대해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신 이유가 뭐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 믿는 사람들이 그 안식일을 지킬 수 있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걸 지키는 거예요. 그게 쉴 수 있는 거죠. 사실은 그 농업 사회에서 하루를 쉬고 일을 안 하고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하나님만 바라본다는 것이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 생각에 우리 삶은요 이미 일주일에 하루를 쉬는 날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하루 쉬면 그날은 모든 것이 다 쉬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런 지장이 없죠. 그런데 옛날에도요, 뭐 아무 일 없을 때는 하루 쉬는 거 괜찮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태풍이 불어오고 비가 오고 또 큰 난리가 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그날이 안식일이라고 한다면 과연 그날도 우리가 쉬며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느냐. 결국 이것은 지금 나에게 큰 경제적인 문제가 있고 아니면 내 자녀나 나의 사업체에 큰 일이 있어서 내가 지금 이 일을 처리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나를 이 세상에서 불러가신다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참 나 지금 바쁘고 무슨 일이 있어서 나 지금 못 죽어요 하나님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죠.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섭리 안에서 우리는 결국 죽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섭리 안에 있는 거예요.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이것을 믿는 사람들이 사실은 안식일을 지킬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안식을 지키고 안식 가운데 들어가라고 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사실상 사람들에게 이 쉼이 필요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것보다도 더 깊은 의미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훈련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 쉬지 못할 뿐만 아니라 나의 짐을 내려놓을 수도 없고 우리는 늘 나의 어떤 환경과 문제 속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죠. 하나님이 우리를 피곤해서 쉬라고 하는 것이 아니죠. 결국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뭡니까? 우리 이 땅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힘든 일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이 땅에서도 천국의 삶을 누리면서 살아가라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지 않는 사람은 오늘 하나님이 주인 되지 않은 그런 사람이 겉으로 영접했다 그래서 겉으로 영접하고 겉으로 하나님 믿는 사람처럼 갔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사람을 천국에 보내준다면, 천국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만 살아야 된다고 한다면 그 사람이 과연 천국에서 행복할 수 있겠느냐? 그렇지 않죠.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을 더 깊이 신뢰하고 믿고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 바랍니다. 히브리서는 이 배경 자체가 고난과 문제를 당한 그런 초기 기독교인들에게 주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문제 속에 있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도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다시 우리의 어떤 조건적인 것으로 무엇인가를 보장해 주는 것 같은 율법적인 삶이나 종교적인 삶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쉬게 하시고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어떤 경우에도 다른 방식과 다른 복음이 아니라 오직 복음과 하나님의 절대적인 섭리에 대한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 말씀 붙들고 우리가 함께 나눌 기도의 제목은요. 나에게 알게 하신 복음을 나의 믿음과 연결하여 지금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굳게 믿고 오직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으며 이 땅에서도 천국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을 삶 현장에서 말씀 운동에 결실을 맺는 전도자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오직 그리스도로 살게 하시고 237 서밋의 지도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신자 자녀 또는 가족들이 복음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를 때까지 오직 약속 붙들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분들의 혈관에 치유되어 힐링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1, 2, 3 RUTC 운동 안에서 영원한 응답을 받고 영적 유산을 후대에 남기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나의 현장과 상황 속에서 정확한 복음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이 주실 응답을 기다리며 날마다 언약 안에서 걸어가게 하옵소서. 지속될 삶의 캠프를 통해서 성경적 전도운동의 응답을 받게 해주시옵소서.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